젠레스 존 제로 팝업 스토어에 다녀왔어요. 입장, 얼른 둘러보러 가볼까요? 귀여운 소우카코 쓰담쓰담 해주고 이곳에선 귀여운 방구들로 빙고 게임을 할 수 있어요. 빙고 후에 받는 대공동 육과 굿즈. 지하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내려가 볼까요? 지하에 있는 야나기 옆에서 사심 채워주고 로프꾼의 방처럼 꾸며진 포토존. 지하에는 이렇게 젠레스의 다양한 굿즈들을 판매하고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방구 굿즈가 많아서 행복했어요. 기기 체험존. 밖에는 추운 날 버프를 위한 음료를 팔아요. 물론 밀크티도 좋아하지만 코딩 입맛인 전 핫초코를 시켰어요. 시킨 음료와 함께 받을 수 있는 아 미야비 과장님 쿠키, 달달하니 딱 제 취향이었어요.